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사십 대거든. 난 당연히 삼십 대 중반이야. 호감인 것 같은데 막상 선을 넘거나 훅 다가오는 걸 어려워하는 것 같아. 내가 먼저 손을 내밀었는데 그냥 무응답으로 대답을 하네. 그냥 찔러본 건데 내가 너무 걸려들어버린 것 같으니까 뺀 건가? 대시 진짜 안 하는 편인데 확신을 갖고 했는데 비참한 결과가 나왔네. 자존심 상해.
라는 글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 달린 여시 언니 아들의 반응부터 보시겠습니다.
호감 아니고 호의였던 거 아닐까? 상대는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
맞죠?
요즘에 세상이 어떤 시대인데 언니 아들한테 함부로 막 대해요.
어이 미스김 커피 타와. 어 미스김 이거 서류 처리해줘, 복사해줘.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러면 신고 들어와서 회사에 잘려요. 애기 다루듯이 잘 해줘야 돼. 회사 생활 오래 하려면 말이죠.
앙통퐁띠. 그런데 저 늙은 언니아는 그 호의를 사랑으로 받아들였나봐. 근데 오해할 만은 했다. 근데 그 오해할 만한 상황을 언니 아들이 만드셨다. 이렇게 세상을 만든 것도 언니 아들이잖아.
사랑인지 호인지 알아서 판단들 하시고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죠.
계속해서
친구가 한 말 기분 나쁜데 난 민원인 상대하는 직업이고 민원인 중 오십여덟 살 아재가 있는데 나한테 이성으로 들이대. 나 서른다섯 살이 이 얘기를 친구들이 있는 단톡방에 했더니 다들 그 사람 미친 거 아니냐고 저 사람 욕했는데 친구 한 명이 내 이름 부르면서 불쌍해, 하필 붙어도 저런 남자가 붙냐 이러는 거야. 이 말 기분 나쁜 거 내가 꼬인 거야. 불쌍하다니 진짜 무례한 표현이야. 갑자기 뭔 불쌍하대. 선민의식 느껴져. 묘하게 얕잡아 보는 느낌. 미친 말본색 그지 같다. 내가 다 기분 나쁘네.
라는데
이래서 눈치 빠른
제가 이래서 항상 말씀드렸잖아. 여자라는 동물은 나라, 문화, 노소를 막론하고 이 찐따 감지 센서는 기가 막히게 작동한다니까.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얕잡아 보거나 형신처럼 행동하면 그거 기가 막히게 캐치한단 말이죠. 봐봐, 여시 언니 아들도 저런 걸 다 느끼고 있다니까. 한쪽 언니아가 글쓴 언니아를 비꼬면서 놀리는 걸.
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이 글의 핵심이 뭡니까?
니들이 만든 세상이야. 젊은 남자들이 호구처럼 들이대주던 시대는 지났어. 늙은 남자들만 들이댈 테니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하는 게 핵심이지 않습니까?
안 늙혔띵.
계속해서
사랑이 왜 이렇게 나한테 어려울까? 결혼주의자여서 연애하고 가정 이루고 싶었는데 삼십 대 되니까 더 안 돼. 남자들 재고 따지는 거에 벌써 질린다. 이번에 헤어지고 나니까 진짜 의욕도 안 생기고 자존감만 떨어지고 자책하게 돼. 난 준비됐는데 왜 잘 안 될까? 감정 소모 힘들어하는 거 그만하고 싶어.
라는데
뭔 소리야? 뭐가 준비됐다는 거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일단 여시 언니 아들 반응부터 보겠습니다.
진짜 인연 만나는 거 쉽지 않아. 그렇다고 내가 비위가 좋거나 그 정도로 열정이 있진 않아서 소개팅 몇 번
저거저쩌고 하는데
야, 상대한테 안 맞춰줄 거면은 연애를 왜 하냐? 결혼을 왜 하려고 하냐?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죠.
맞아야 되겠다.
진짜 쉽지가 않아. 재고 따지고 본인 챙길 거 다 챙기고 손해 안 보려고 하는 거 느껴지니까 현타 오더라.
아, 라는데
이제 현타 왔어요. 남자들은 십 년 전부터 현타 왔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왜 그렇게 국제결혼을 많이 하겠습니까? 같은 언어를 쓰는 같은 지역에서 태어난 언니 아들을 포기하고 왜 외국 여자들을 더 만나겠냐고.
그게 더 행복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말은 안 통하는데 대화가 더 잘 되니까.
이 신기함을 느끼면서 국제결혼을 많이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환경, 나이 비슷한 젊은 하남들이 자기들한테 들이대지 않는 환경, 호구처럼 남편을 자처하지 않는 남자들, 이거 누가 만들었다고요?
지들이 만들었다. 지팔 직권이지 뭐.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